I'm tryna get your heart. 새로운 시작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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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what if I get her? I'm running out of time. 또 다른 선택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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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what if 믿고 있어 no way. 거짓 나의 온기 뜨거워진 눈빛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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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what if 알고 싶어 이미 불 꺼진 나의 맘이 행복하는 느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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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what if 알고.
저희 첫 데이트 지목하셔야 되는데 혹시 뭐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세요?
저 처음부터 지목하고 싶은 사람 있었는데 저 혜은 오빠요. 내일 봬요, 오빠.
어, 괜찮아?
아, 나 좀 다친 것 같아.
그럼 우리 물리치료 같이 받으러 가자.
응. 아야.
어, 괜찮아?
응.
김영규 환자분 맞으시죠? 회전욕 준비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응, 오빠 왜 왔어?
그냥 걱정돼서. 뭘 봐?
예뻐서.
보호자분 이제 밖에서 기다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저 질문 있는데 질문해도 될까요?
응,
이 환자는 수치료를 개선될 수 있는 문제가 있나요?
맞아. 관절의 뻣뻣함, 구축, 통증으로 인한 ROM 상실이 있다면 수치료를 통해 통증을 감소시키고 능동, 수동 ROM을 촉진할 수 있어.
이런 환자에게 수치료가 적절한가요? 또 특별히 고려해야 할 상황이 있나요?
응. 환자가 감각을 유지하고 손목을 회전 욕조에 두고 앉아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한 안전하게 수치료를 받을 수 있어. 근데 회전 욕조 후 부종이 증가하면 치료를 중지해야 돼서 중등도 부종이 나타나는지 잘 관찰해야 돼.
수치료로 달성할 수 있는 목표가 뭐예요?
목표는 손목의 통증을 감소시키고 손목을 가동성을 증가시킬 수 있어.
이 환자에게 적절한 수치료의 종류가 있나요?
일어서서 할 수 있거나 받침대가 있는 작은 회전 욕조가 가장 좋지만 이 환자의 경우 욕조 앞에 의자에 앉아서 편하게 손목을 치료할 수 있는 욕조도 괜찮아.
이 환자에게 적절한 특정 수치료 인자는 뭐예요?
손목의 통증 감소와 운동 향상을 촉진하기 위해서는 일단 물 온도는 손목에 부종이 있으면 36.1에서 37.2도 정도로 하면 되고 교반은 낮게 시작해서 점점 강도를 높여 참을 수 있는 수준까지 올리면 돼.
그리고 시간은 15분 정도로 적용시키고 횟수는 격일로 시행하다가 운동 제한이 점점 없어질 때까지 실시하면 돼.
이 환자의 예와 관련된 수치료의 적절한 적용 방법이 뭐예요?
일단 환자분께 치료 목적이나 절차를 알려드려야 하고 효과를 명확하게 설명하고 불편한 점이 있으면 우리에게 바로 말해달라고 해야 돼. 아, 그리고 사전 검사는 치료 부위의 피부 손상이나 감각 상태를 관찰하고 부종의 양을 결정하기 위해 손목 둘레를 측정해. 환자 자세는 의자에 앉아 겨드랑이에 수건을 받치고 팔을 회전 욕조 안에 넣을 수 있는 편안한 자세가 되어야 하는 거 알지? 마지막으로 치료 후 검사는 물속에 팔을 빼면 수건으로 건조시키고 부작용이 있는지 피부 검사를 해야 하고 부종의 변화를 확인하기 위해 손목 둘레를 측정해. 이 정도면 궁금한 거 풀렸지? 한번 환자에게 적용해 볼까?
회전욕 시작하겠습니다. 환자분 손 넣어주세요.
네, 환자분 치료 끝났습니다. 이제 손 빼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아, 치료는 잘 받았어?
응, 응.
그래, 가자.
지나던 계절에 멈춰서 따스한 햇살이 내려와 그 어딘가 두고 있던 마음을 꺼내 별을 밟던 길에게 물어.